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Deep into her dying day, I took a step outside an innocent heart. Prepare to hate me for when I may. This night will hurt you like never before. Old love, stay thy heart. Old lies, stay thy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I'm going down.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2011 대한축구협회 U-리그 시즌 16라운드는 추석이 지난 다음에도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수도권 서부리그인데요. 관동대학교와 동국대학교의 경기 한승민 해설위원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강릉 동해바다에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오늘 선수들 체력이 좀 걱정이 됩니다.
네, U-리그 자체라고 이제 젊은 선수들이어서 체력 문제가 없을 법도 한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운동장엔 그림자가 하나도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후반전에 체력 안배도 하는 경기 운영이 돼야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뜩이나 연휴 후기 때문에 양팀 감독들은 좀 조심스럽게 오늘 경기를 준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재욱 감독과 김종필 감독 만나봤습니다. 어떤 얘기 나누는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Well, I know you don't know the reason, and it's cold
오랜만에 뵙습니다. 관동대학교 고재욱 감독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6월달에 뵙습니다. 한 두 달 반, 거의 한 석 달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요즘 뭐 선수들 컨디션 좋습니다.
네. 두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동국대 올 시즌 전적이 좀 좋지 못합니다. 관동대학교가. 오늘 좀 설욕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 안 해도 지금 뭐 점수 차이가 뭐 박빙으로 지금 1조가 이제 나가고 있는데 우리 이상한 동국대한테 좀 약해졌어요.
예.
오늘 홈입니다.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승리한다면 왕중왕전 그 챔피언십 진출에도 좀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관동대학교가 지금 현재 순위가 4위입니다. 턱걸이거든요. 직행 티켓 따실 수 있으시죠?
당연히 따야죠.
네.
아주 지금 뭐 점수 차이가 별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아마 오늘 경기가 아마 뭐 결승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지만 오늘 경기 끝나가 두 게임이 더 남았거든요. 관동대 결승 티켓을 따가지고 꼭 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KFTV가 왕중왕전 챔피언십도 계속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그때 고 감독님 얼굴 다시 한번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반드시 구성하신 대로 경기하셔서 승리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관동대학교 고재욱 감독 만나봤습니다. U-리그 최고의 얼짱 골키퍼죠. 네, 본인 소개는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관동대학교 주자 이윤규입니다.
정확하게 자기 성함은 정확.
이윤규입니다.
이윤규 선수입니다. 전반기에 만나보셨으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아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딱 두 가지만 질문하려고 합니다. 일단 선수들 컨디션 어쩐지, 본인 컨디션 어떤지 좀 궁금하네요.
저희 지금 3위 한 이후로 계속 컨디션은 좋고요. 그 컨디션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좀 경기력이 떨어져가지고 그 경기력 올리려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여름방학에 모든 대회를 다 참가했기 때문에 관동대학교가 좀 체력적으로 좀 걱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특히 추계연맹전에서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동국대학교 올 시즌 두 번 만나서 다 졌거든요. 오늘 설욕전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준비하셨습니까?
네, 저희가 동국대랑 할 때 경기력은 많이 좋았는데 득점할 때 득점하지 못해가지고 실점하면서 계속 무너지게 됐는데 오늘은 꼭 득점하고 실점하지 않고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실점을 안 한답니다. 아마 본인의 역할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꼭 실점 없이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꼭 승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관동대학교 주장이었습니다. 이윤규 선수 만나봤습니다. 동국대학교 임영주 코치님 모시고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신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감독님이 좀 멀리 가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부재 중이신 이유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지금 요번에 베트남에서 열리는 4개국 국제대회 대학 선발 감독님 선임되셔가지고 지금 창원에서 훈련 중이시고 18일 날 이제 베트남으로 출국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임 코치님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일단 전술적인 건 나중에 얘기를 하고 선수들 컨디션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 그 대학 선발에 주축 선수 3명이 지금 차출이 돼 있고요.
예. 네.
그리고 부상 그동안 이제 연맹전하고 저기 대학 축구 대회 그리고 U-리그 계속하면서 부상 선수들이 많이 발생돼가지고요.
아.
오늘 경기는 저학년 선발 출전 먼저 하고 후반에 이제 날씨가 더운 관계로 1학년, 1, 2학년들이 열심히 뛰어주고 후반에 이제 3, 4학년들이 고참들이 들어가서 이제 해결하는 그런 전략으로 지금 준비했어요.
어허. 예. 네. 아, 시즌 초반에 김 감독님이 좀 고학년들에게 좀, <laughs> 예? 예, 얘기를 좀 듣긴 했습니다만. 자, 어쨌든, 좀 어려운 경기가 될 거라고는 예상은 듭니다만, 관동대학교가 올 시즌 두 번 만나서 두 번 모두 승리한 학교거든요.
네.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연승 계속 이어가셔야죠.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간단히 좀 부탁드립니다.
네, 관동대 그 공격수들이나 미드필더진의 패스워크가 좋기 때문에 그 미드필드 원처 차단하고 그리고 저희가 좀 수비에서 안정을 취하면서 빠른 이제 측면의 역습 위주로 플레이를 해가지고 지금 관동대 수비 벽을 한번 허물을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동국대학교의 엄청난 역습이 관동대학교의 수비력을 어떻게 무너뜨린지 화면으로 함께 계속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구상하신 대로 좋은 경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국대학교 임영주 코치님 만나봤습니다. 동국대학교 캡틴입니다. 김영윤 선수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몇 가지 좀 여쭙고 싶은데 가장 먼저 여쭤볼 것은 일단 감독님 공백도 있고 선수들 공백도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오늘 경기 그 공백을 어떻게 좀 메꾸실런지 궁금합니다.
감독님이나 선수들 없는 사람들 몫까지 더 한 발짝 더 뛰어서 승리할 생각입니다.
캡틴으로서 그라운드 안에서 선수를 이렇게 지휘를 하다 보면은 좀 뭐라 그럴까요? 잘 된 부분, 안 된 부분이 뒤에 있으면 좀 보이기도 하고 코치님의 역할을 그라운드 안에서 대신하기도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선수들을 일일이 일일이 좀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선수들 전체적인 컨디션 어떤지 궁금합니다.
컨디션이나 분위기는 어제부터 상당히 좋았고요.
네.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커서 오늘 승리를 확신하고 있어요.
동국대학교 저번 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요. 그쵸? U-리그만 따지면은 지금 4연승 중인데 오늘 관동대학교 두 번 만나서 두 번 올 시즌 다 이겼거든요. 계속 연승 이어가겠다는 각오 좀 듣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승리를 무조건 할 것이고 유종의 미를 끝까지 거둬서 학교 돌아가는 길 기분 좋게 돌아가겠습니다.
1위 자신 있으십니까?
네, 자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도권 서부리그 1위 동국대학교를 이끄는 김영현 선수의 활약 계속해서 지켜보시겠습니다. 다치지 마시고 오늘 좋은 경기 보여주십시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국대학교 캡틴이었습니다. 김영현 선수 만나봤습니다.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Deep into a dying day, I took a step outside an innocent heart. Prepare to hate me for when I may. This night will hurt you like never before. Old love stay thy heart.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I'm going down so frail and crude. Drunken disguise changes all the rules. Old love stay thy heart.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수도권 서부리그 두 팀 만나면 늘 빅뱅이죠. 오늘은 관동대학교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고재욱 감독님 만나서 오늘 경기 승리의 원인이 뭐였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승리한 소감 좀 듣고 싶은데요.
일단 1차전에 졌어요.
예.
동국대한테. 좀 굉장히 아쉽게 져가지고 지금 박빙입니다. 박빙인데 오늘 뭐 동국대학을 이기는 바람에 4강 진출할 수 있지 않느냐는 지금 한 50% 정도. 역시 오늘 뭐 선수 전체 다 열심히 해주었지만 뭐 골키퍼 오늘 좀 윤규가 좀 팀의 활력소가 좀 돼준 것 같고, 또 미드필더에서 좀 더 적극적인 것이 좀 후반전에 조금 시간 남겨놓고 적극적이지 못한 것이 좀 아쉽습니다.
예.
이걸 좀 더 보완해가지고 앞으로 남아있는 두 경기 좋은 결과를 이루어져가지고 꼭 4강 진입을 할 수 있도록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질문 3개 준비했는데 감독님 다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요. 전반전 관동대학교의 경기력을 보면 점수로 따지면 100점 만점에 한 120점, 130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후반전 시작하면서 갑자기 좀 밸런스가 좀 무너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좀 뭐가 좀 달라졌는지 감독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얘기 듣고 인터뷰 마칠게요.
오늘 뭐 전반전은 잘했지만 항상 그 후반전에 조금 선수들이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도 선수들이 아직까지 소화를 못 시키는 것 같아요. 그런 걸 갖다가 좀 더 집중적으로 저희들이 연구해야죠. 연구하면서 선수들한테 집중적으로 좀 더 시키면서 좋은 팀이 될 수 있도록, 더 잘할 수 있는 팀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관동대학교. 예. 왕중왕전에서 꼭 다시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재혁 감독님 가시는 길 편안한 발걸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인터뷰 축하드리고, 승리 축하드리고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요런 말씀 드려도 되나요? 감독님이 제 엉덩이를 이렇게 꼬집으시는군요. 자, 이은규 선수 만나서 계속해서 오늘 경기 어땠는지 이어가 보죠. 아, 좀 더 옆으로 오세요. 아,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저번에 마이크 잡아가지고 긴장했다.
네.
오늘 동국대 여태까지 4번 연속으로 졌는데 오늘 그거 깨가지고 기분 너무 좋고요. 두 골 먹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승리로 만족하겠습니다.
예, 한 골도 안 주겠다고 했잖아요. 전반전은 정말 완벽했거든요. 예. 후반전 동국대 공세가 사실 굉장히 거셌습니다. 아, 한 차례 한 차례, 한 두세 차례 선방이 이어지면서 후반전 좀 생각이 좀 달랐을 것 같아요. 전반전과는. 후반전 어떤 생각 드셨어요?
전반전에는 그렇게 많이 볼이 안 와가지고 쉽게 이길 것 같았는데 후반전에 좀 수비애들이 집중력이 떨어져가지고 찬스를 많이 내준 것 같았습니다.
네. 숙소 들어가서 어떤 얘기 하실 거예요?
네, 빨리 청소하고 집에 가자고.
<laughs> 빨리 청소하고 집에 가겠답니다. 애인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다음 경기, 그 다음 경기 이제 두 경기 남았잖아요.
네.
네. 남은 U-리그 어떻게 준비하실런지, 왕중왕전 어떻게 대비하실런지 얘기 듣고 인터뷰 마칠게요.
일단 수원대, 용인대 두 경기 남았는데요. 두 경기 전부 다 승리해가지고 왕중왕전 꼭 올라가서 왕중왕전에서는 좋은 결과 있게 만들겠습니다.
아, 지난해보다 더 좋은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관동대학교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그 중심에 서 계시기 바랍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은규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추석을 쇠고 오더니 선수들이 추석 때 정말 잘 먹은 것 같습니다. U-리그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5골 경기를 오늘 보셨는데요. 2011 대한축구협회 U-리그 시즌 16라운드 경기였습니다. 관동대학교와 동국대학교의 경기. 관동대학교가 지난번 대결부터 해서 계속해서 지던 그 징크스를 오늘 드디어 깼습니다.
네.
전반전을 지배한 관동대학교가 오늘 3대2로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전반, 후반 나눠서 좀 시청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제가 아까 클로징 때 말씀드렸는데 완승과 그냥승의 차이였습니다.
네.
정말 완벽하게 이겨서 두 골을 넣었고요. 그냥 이겨서 2대1로 져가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동국대가 끝까지 못 쫓아갔고, 그리고 늘 수 있을 때 못 넣은 동국대가 그게 큰 패배 요인이 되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거기는 이윤규 선수의 선방도 물론 있었고요. 5골이나 있었습니다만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저는 서보민 선수의 그 관동대 두 번째 골 정말 기억에 남았거든요.
네.
떠오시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김재일 캐스터는 이제 카를로스를 연상을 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2006년 월드컵 때 반페르시가 기억이 나는데요. 네덜란드 예선 첫 경기였나 두 경기였을 거예요.
네.
그때 로벤이 차나 반페르시가 차나 이제 말이 있었거든요.
아하.
서로 얘기를 하다 결국 자신감을 가진 반페르시가 찼어요. 공 궤도는 그대로 똑같이 갔고요. 예, 그게 네덜란드의 첫 골이 됐었습니다.
반페르시는 왼발이었을 테고 서보민 선수는 오른발이었는데 정말 멋진 골까지 봤습니다. 하이라이트 장면 만나보셨으니까요. 오늘 몇 골이 어떻게 터졌는지 아마 잘 만나실 수 있었을 텐데요. U-리그 챔피언십과 프렌드십 그 중간에 있는 팀들은 정말 피 튀기는 싸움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오늘 관동대학교는 동국대학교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한 발 앞서 나가게 됐고요. U-리그 챔피언십에 진출하는 팀이 어떤 팀이 될지 계속해서 KFATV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한승민 해설위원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내일 챌린저스 리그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